할렐루야. 감사로 여는 하루 12월 16일 목요일, 아버지 하나님께서 오늘도 좋은 하루를 주셨습니다. 대림절 묵상, 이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성탄절이 열흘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이 기대하고 고대하는 거룩한 주님의 오심을 우리가 믿음으로, 영적으로, 또 삶에서 기대하고 고대하는 그런 귀한 시간을 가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장 35절에서 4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또 이튿날 요한이 자기 제자 중 두 사람과 함께 섰다가 예수의 다니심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두 제자가 그의 말을 듣고 예수를 쫓거늘 예수께서 돌이켜 그 쫓는 것을 보시고 물어 가라사대, 무엇을 구하느냐? 가로되 랍비여, 어디에 계시오니이까 하니, 랍비는 번역하면 선생이라. 예수께서 가라사대, 와 보라. 그러므로 저희가 가서 계신 데를 보고 그날 함께 거하니 때가 제10시쯤 되었더라. 요한의 말을 듣고 예수를 쫓는 두 사람 중에 하나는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라. 그가 먼저 자기의 형제 시몬을 찾아 말하되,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하고, 메시아는 번역하면 그리스도라. 데리고 예수께로 오니 예수께서 보시고 가라사대, 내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장차 게바라 하리라 하시니라. 게바는 번역하면 베드로라. 아멘. 우리는 살아가면서 많은 사람들을 만납니다. 그 만남 가운데에는 평생을 함께할 믿음과 삶의 동역자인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사람들은 그냥 옷깃만 스치고 지나가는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또 우리는 믿음의 공동체, 신앙 공동체 안에서 함께 믿음을 붙잡고 가는 그런 귀한 믿음의 형제 자매로 만나기도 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만나며 살아가는 모든 과정 가운데서 우리의 인생과 삶을 송두리째 바꾸는 만남이 있으셨을 겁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처음엔 세례 요한을 쫓는 제자가 세례 요한이 예수님이 지나가신 모습을 보고 다시 한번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 라고 말하니 세례 요한의 두 제자가 예수님을 쫓아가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말씀 가운데 그냥 흘려듣는 것처럼 말하지만 요즘에 누군가 우리의 만남 가운데 나를 떠나면 섭섭하고 또 왜 그 사람이 나를 떠날까 하는 그러한 사람이 떨어져 나가는 분리의 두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부부가 그렇게 분리되는 것이 두려워하는 사람도 있고, 부모가 분리되는 것이 두려워하는 사람도 있고, 또 친구가 분리되는 것이 두려워하는 사람도 있고요. 맞습니다. 그러한 분리 불안이 가장 심할 때는 사랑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먼저 떠날 때 굉장히 심하고 마음이 어려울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어땠을까요? 그 제자들이 자신을 쫓았던 제자들이었는데 예수님을 보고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라고 말하니까 그들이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서 예수님을 쫓았다고 그래요. 근데 여러분, 세례 요한은 그 일을 두고 화가 나거나 초조하거나 전혀 답답해하지 않았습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두고 나는 예수님의 신발끈을 묶는 것조차도 풀어드리는 것조차도 나는 감당하지 못할 자라 하면서 그 예수님이 얼마나 귀하신 분이고 모든 자들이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가 되어야 된다는 것을 깨닫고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죽음이라는 삶과의 분리, 사람들과의 분리를 생각하면 두려울 수 있습니다. 두려울 수밖에 없고 두려워하는 것이 정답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과의 또 다른 귀한 영적인 만남, 천국으로 가는 귀한 영적인 관문이라고 생각한다면 우리는 죽음을 분리로 인한 두려움으로 가득 차지는 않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그랬습니다. 그리고 그가 예수님을 쫓기 위해서 예수님에게 물어보잖아요. 어디에 계십니까? 어디에 계시기 때문에 저희가 만날 수 있을까요? 예수님이 그들에게 말합니다. 와 보라. 근데 처음 그들이 예수님을 쫓기 위해서 예수님을 따라갈 때 뭐라고 불렀어요? 랍비요 그랬어요. 선생님, 라바이죠, 라바이. 그 세례 요한 선생님처럼 자신들이 쫓아다녔던 그런 하나의 선생님의 인물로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하루를 온전히 예수님과 보냈지요. 그러면서 요한이 예수님의 말을 듣고 자기의 형 베드로도, 안드레는, 요한과 안드레는 자신의 형 베드로를 데리고 옵니다. 그 시몬 베드로가요, 어떻게 예수님을 만났다고요? 안드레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어요. 메시아는 번역하면 그리스도라. 메시아는 히브리어고요. 그리스도는 헬라어입니다. 같은 말인데요. 그 뜻이 무엇이냐면요, 우리가 왕을 만났다는 거예요. 세상의 왕이 아니라 만왕의 왕. 성경에 그렇게도 예언하셨던 메시아, 그리스도, 우리가 그분을 만났다는 거예요. 그 전에 이 사람들이 뭐라고 말했습니까? 그냥 선생님, 랍비라고 말했는데 예수님을 하루 만나고 나서 그들이 랍비가 아니라 메시아를 만났다고 고백을 합니다. 보세요. 하루의 만남이 이들의 인생과 삶과 기독교의 역사를 바꾸는 놀라운 일이 일어난 겁니다. 우리의 삶의 만남의 복은 이렇게 중요합니다. 예전에 어떤 분이요, 여름에 저 시골에 별장을 하나 두고 레이크에서 보트를 타고 그렇게 여름을 보내는 그런 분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제 여름이 거의 끝나가고 여름 별장에서 이제 마지막으로 낚시를 하기 위해서 보트를 타려고 하는데 보트에 구멍이 나 있다는 거예요. 작은 구멍이, 크게 뜯어진 구멍도 아니고요. 그래가지고 아유 고쳐야지 하고서 하다가, 그래, 오늘 마지막 여름 별장에서 있다가 떠나는데 준비할 것도 많고 다음에 내년 여름에 다시 돌아와서 그때 싹 고치지 뭐, 그런 마음으로 돌아와서 집으로 가려고 하는데 길거리에서 어떤 분이 남루한 옷을 입고 그리고 변변한 일자리도 없는 그런 사람을 만났다고 합니다. 근데 하도 측은해 보여서 그 사람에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아, 지금 내가 이제 여름 별장을 떠나려고 하는데 내 보트가 그냥 두면 또 썩고 그렇게 상하니까 저 보트 좀 칠 좀 해달라고, 당신에게 내가 일당을 주겠다고. 그래서 그 남루한, 그 초라한 그 사람에게요, 돈을 지불하고 그리고 보트를 칠을 했다고 해요. 1년이 지났습니다. 그 다음 해가 되어서 이 신사는 자신의 가족들을 데리고서는 이 여름 별장에 놀러 왔습니다. 오자마자 그 자녀들이요, 아들 둘이, 아, 나 지금 빨리 가가지고 보트 타고 수영하고 놀고 싶다고.
그래서 아이들이 먼저 갔습니다. 근데요, 한 몇 시간 지났을까? 이 신사한테 갑자기 머릿속에 불현듯 생각나는 게, 아차! 내가 작년 여름에 떠날 때 보트에 구멍을 막는 일을 하지 않았구나. 그것이 떠오른 거예요. 까마득하게 잊어버리고 있다가. 이 사람은요, 미친 듯이 호수로 달려가기 시작합니다. 이미 시간은 많이 흘렀어요. 눈물을 흘리면서 고통스러우면서 그 레이크로 향하고 있는데 레이크에 거의 다다랐을 때에 마침 거기서 두 아들이 물에 있는 보트를 끌고 나오고 있더라는 거예요. 천만다행인 것이 아이들이 멀쩡한 겁니다. 낚시를 잘하고 아버지 왜 그러세요? 그랬더니 이 사람은 막 기겁을 하고서 보트에 달려가서 그 보트에 난 바닥에 구멍을 보니까 구멍이 없고 말끔하게 수리가 되어 있더라는 거예요. 생각했습니다. 이 보트의 구멍을 누가 고쳤을까? 그래, 내가 그의 페인트 칠을 해달라고 부탁한 사람이 있었어. 그래서 부랴부랴부랴 동네에 수소문해가지고 그 사람을 찾아냈습니다. 그 사람을 처음 만났을 때 이 신사는요, 그 사람을 꼭 부둥켜 안으면서 많은 돈의 사례를 그 사람에게 했다고 그래요. 그 남루한 노숙자가 얘기합니다. 선생님, 보트 페인트 칠 값은 이미 그때 다 내셨습니다. 그러나 이 신사는 말합니다. 아니요. 당신이 내 사랑하는 두 아들의 생명을 구해주셨습니다. 너무도 지쳐있고 너무도 가진 것이 없는 가난한 사람을 친절로, 작은 친절로 도왔던 것인데 그 사람은 또 보트를 칠하면서 그의 작은 친절로 보트의 바닥을 고쳐준 것입니다. 그리고선 결국은 그 일로 인하여 두 아들의 생명을 건질 수 있는 놀라운 일이 일어난 것이에요. 우리의 삶에 어떤 사람과 어떻게 만나는지가 우리의 인생의 큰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오늘 안드레와 요한과 그리고 베드로는 예수님을 우연히 만났지만 그들의 인생과 삶에 랍비가 아니라 메시아로, 그리스도로 귀한 만남을 얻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구원자가 되심을 우리가 언제부터 알게 되었을까요? 우리가 예수님을 처음 만났던 때를 기억하고 있습니까? 그 예수님께서 내가 가서 찾아가서 만난 것이 아니고요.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찾아오신 겁니다.
오늘 제자들은 예수님께 우리 자기들 발로 찾아간 것처럼 어디에 계십니까? 예수님은 와보라 말씀하셨지만 이미 하나님께서는, 이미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찾아서 먼저 우리 곁에 오신 것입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에게 그 친절한 사랑으로 우리를 만나기 위하여 이 땅에 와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세빛가족 여러분, 우리를 만나주신 예수님, 그 예수님과의 만남이 우리의 인생과 삶을 송두리째 바꾸셨을 겁니다. 또 우리 주변에 있는 많은 자들에게 우리를 위하여 찾아오신 예수님을 만나게 하는 귀한 복음의 역사, 전도의 역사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인생과 삶에 예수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친히 오셔서 우리를 먼저 만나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만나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그 예수님을 기뻐하며 고대하며 기다리는 대림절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고대하고 기대하며 우리의 인생과 삶과 온 우주를 뒤바꾸실 귀한 만남을 예비하신 주님을 기다립니다. 이 주님을 증거하고 전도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전도의 능력과 성령을 부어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주님 앞에 감사로, 그리고 기쁨으로, 그리고 감격이 넘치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